네, 저희의 가장 최근 발매된 싱글 앨범의 타이틀곡인 끄덕끄덕끄덕을 준비했습니다.
네, 저희 싱글 일 집 앨범 타이틀곡 끄덕끄덕 끄덕은 강력한 락 사운드와 트렌디한 멜로디 라인이 귀를 사로잡는 곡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어, 거기서도 우연치 않게 저희 멤버들 만나서 다 같이 대형 카페를 차려서 카페에서 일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어, 일단 콘서트 모든 순간인데요. 저희가 이렇게 팬분들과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함께 무대를 즐긴 게 처음이어서 아마 콘서트 모든 순간이 기억에 남습니다.
대표적으로 세 개 있죠? 치킨, 피자, 햄버거.
예. 어, 네, 일단 한국을 제일 먼저 가보고 싶고요. 그 다음에 그 뭐지? 캐나다랑 그 다음에 일본이랑 그 다음에 프랑스랑 뭐 아이슬란드랑 남극이랑 북극이랑 네, 여러 가지 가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Hola, ¿cómo estás? Me llamo Chris. Mi color favorito es azul. Te amo.
저는 머리로 가사를 잘 못, 머리가 안 좋아서 못 외워서 부르면서 입으로 외웁니다.
블리 요즘 날씨도 좋고 곧 꽃도 필 것 같은데 같이 꽃 보러 갈래요?
아마 성공해서 행복한 삶을 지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
어, 중학교 그 체육대회 때 제가 승부차기에서 골을 못 넣었었는데 그게 아직도 가슴이 아프고 좀 부끄러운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정면이 아닌 옆, 옆면을 이용한 사진을 사진 실패하지 않습니다.
어, 네, 일단 제 생각에는 어, 저랑 그리고 저희 멤버 샤가 잘 찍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반대는 그 진아랑 루탄인 것 같습니다.
어, 인정.
말도 안 돼.
어, 네. 어, 저희가 에이치오티 대선배, 대선배님의 막 전사의 후예를 저희 색깔에 맞춰서 열심히 준비해봤는데 저희 색깔에 맞춰서 멤버들과 함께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KBS WORLD Virtual Gayo Top ten 꼭 봐주세요. 구독과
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
사랑합니다.
Yes! Yes.